네, 삼각함수 값의 부호는 사인함수, 코사인함수, 탄젠트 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결정이 되게 됩니다. 아, 그 이유는 바로 이 사인 함수가 r분의 y 좌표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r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반지름의 길이기 때문에 언제나 양수가 되겠죠. 그래서 사인의 부호는 y의 부호와 일치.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 r분의 x 좌표인데 역시 r이 양수니까 바로 이 x 좌표가 코사인의 부호를 결정하게 된다. 그 다음에 탄젠트는 x분의 y, 이 두 개를 다 봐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어떤 각이 일사분면의 각이어서 동경의 끝점이 일사분면에 머물고 있다면 이 동경의 끝점에 해당하는 x좌표와 y좌표의 부호는 각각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사분면에 멈춰 있게 되면은 x, y좌표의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, 그 다음 삼사분면일 때는 둘 다 마이너스, 사사분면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. 자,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로 이 x좌표는 무슨 값을 코사인 세타의 값의 부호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y좌표는 사인의 부호를 결정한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순서대로 이렇게 생각할까요? 이제 코사인, 사인, 탄젠트의 부호. 바로 이 순서대로 x좌표의 부호가 코사인의 부호, y좌표가 사인의 부호, 그 다음에 x분의 y, 이 녀석이 바로 탄젠트의 부호가 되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어, 이 순서대로 한번 써볼게요. 사, 코사인, 사인, 탄젠트 순서대로 부호를 한번 써봅시다. 자, 코사인의 부호는 당연히 뭐가 돼요? 네, 플러스가 되겠죠. 사인도 플러스가 되고, 그 다음에 탄젠트도 플러스분의 플러스니까 이렇게 플러스가 되겠죠. 자, 이사분면일 때는 이게 코사인, 이게 사인, 탄젠트는 요놈분의 요놈이니까 그대로 코사인의 부호는 어, 마이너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사인의 부호는 여기 플러스가 되고, 그 다음에 탄젠트의 부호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삼사분면일 때는 코사인의 부호 그대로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사인의 부호도 마이너스, 탄젠트의 부호는 마이너스 분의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, 그 다음에 사사분면일 때는 코사인의 부호 플러스, 사인의 부호 마이너스, 탄젠트의 부호는 요놈분의 요놈 해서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우선 코사인이 양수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 코사인이 양수인 것이 여기, 여기는 아니죠. 여기도 아니고 어, 여기. 자, 그래서 코사인은 바로 몇 사분면하고 몇 사분면? 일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에서 플러스가 된다. 자, 그 다음에 사인은, 사인이 플러스인 데를 찾아볼게요. 자, 일단 일 사분면에서 사인 플러스고, 그 다음에 이 사분면에서도 이렇게 플러스가 되죠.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. 그 다음에 탄젠트도 볼까요? 탄젠트가 플러스인 곳을 찾아보면은 어, 탄젠트가 플러스인 곳은 일단 당연히 일 사분면, 그 다음에 여기 삼 사분면이 있죠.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자, 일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는 코사인도 사인도 탄젠트도 전부 다 플러스가 되죠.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. 그래서 모두 다 all, 이 all을 all이라고 이렇게 대신 쓴 거죠. 모두 다 플러스가 된다. 그 다음에 이 사분면에서는 누구만 이렇게 플러스예요? 바로 사인만 플러스죠. 지금 순서가 코사인, 사인, 탄젠트 순서 들어서 썼으니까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가 된다. 그 다음에 삼 사분면에서는 코사인, 사인, 탄젠트에 대해요. 탄젠트만 플러스가 된다는 것. 그 다음에 사 사분면에 각에 대해서는 코사인, 사인, 탄젠트 순서니까 이렇게 코사인만 플러스가 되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하면 일 사분면에서는 전부 다 아, 이렇게 플러스, 그 다음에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, 사인만 플러스, 삼 사분면에서는 탄젠트만 플러스, 그 다음에 사 사분면에서는 코탄, 아니, 코사인만 이렇게 플러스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얼싸 안코, 안은 탄젠트를 좀 바꿔서 쓴 거죠. 그래서 얼싸 안코 이렇게 외워주면 되겠습니다. 즉 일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는 전부 다 함수에 상관없이 전부 다 플러스, 이 사분면에서는 얼싸, 사인만 플러스, 그 다음에 삼 사분면 얼싸 안, 즉 탄젠트만 플러스, 그 다음에 얼싸 안 코, 사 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어, 플러스라는 부호를 갖게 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어, 예를 한번 들어서 자, 각을 이백사십오 도에 이백사십오 도라는 각에 대해서 어, 코사인의 부호, 그 다음에가 사인의 부호, 그 다음에 탄젠트의 부호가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결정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백사십오 도가 이제 몇 사분면의 각이냐면 결정하면 되는 것이죠. 이백사십오 도라고 하는 것은 바로 백팔십 도 플러스 몇 도가 돼요? 네, 육십오 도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얘는 몇 사분면의 각이에요? 네, 삼 사분면의 각이 되는 것이죠. 자, 삼 사분면에서 x좌표와 y좌표의 부호는 어떻게 돼요? 네, 당연히 둘 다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래서 코사인의 부호는 뭐다? 마이너스다. 그 다음에 사인의 부호는 뭐다? 마이너스다. 탄젠트 부호는 x좌표분의 y좌표니까 이렇게 플러스다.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은 아까 이제 외운 대로 얼싸 안코죠. 바로 삼 사분면의 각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삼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는 얼싸 안, 그죠? 얼싸 안. 그래서 여기 탄젠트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되겠네요. 하나만 더 해볼까요?
어, 몇 도로 할까요? 마이너스 음의 각으로 한번 해봅시다. 음의 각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, 삼십 도로 할까요? 이거 너무 쉬운가요? 자, 어쨌든 자, 요 녀석은 몇 사분면의 각이죠? 네, 사 사분면의 각이죠? 자, 우리가 외웠었죠? 얼, 얼, 사, 안, 코 이렇게 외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가 일 사분면, 여기가 이 사분면, 여기가 삼 사, 여기 사 사죠? 일 사에서는 전부 다 플러스, 이 사에서는 사인만, 삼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는 탄젠트만, 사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는 코사인만 플러스다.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이너스 삼십 도가 몇 사분면의 각이다? 네, 사 사분면의 각이다. 그러니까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값에 대해서 이 코사인만 플러스니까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음, 이러한 삼각함수, 즉 어떤 각이 주어졌을 때 그 삼각함수의 값을 쉽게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.